오늘은 치질에 사용하는 한약 처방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치질의 원인은 식습관이나 육체적인 피로, 변비, 배변 습관, 가족력 등으로 인해서 한국인에게 자주 발생하는 질환입니다. 변비나 딱딱한 대변으로 인해서 항문에 자주 힘을 주는 경우나 아니면 항문 주변에 혈액이 제대로 순환하지 못해서 생기기도 합니다. 치질에 자주 사용되는 처방 첫 번째는 을자탕입니다. 을자탕은 대황, 당귀, 승마, 시호, 황금, 감초가 들어간 처방으로 변비 경향이 강한 사람의 치질에 자주 사용하는 처방입니다. 약재 구성을 보면 대황은 먼저 변비에 굉장히 자주 사용되는 약재고요. 대황의 주성분은 센노사이드, 라폰티신 등이 있고 자극성 하제로 사용되는 약재입니다. 자극성 하제란 대장을 자극해서 장 운동을 활발하게 하여 대변을 빨리 나오게끔 도와주는 약을 말을 하고, 또한 대황은 근육의 혈액순환에 도움을 주고 어혈을 제거하는 작용도 있습니다. 이와 비슷하게 당귀도 항문 주변에 근처 정맥혈의 순환을 돕고 대황보다는 조금 약하지만 아주 순하게 배변 활동을 도와주는 역할을 합니다. 그리고 승마는 늘어진 근육을 수축하는 데 도움을 주면서 염증을 억제하는 역할을 합니다. 황금의 경우에는 작약과 함께 과민성 대장증후군이나 아니면 설사 등 대장 관련 질환에 굉장히 많이 들어가는 약재이고, 대장의 출혈을 멈추고 염증과 통증을 낮추면서 대장의 기능을 정상화하는 역할을 합니다. 이런 약재들이 조합된 처방이 을자탕이고요. 일반적으로는 변비 때문에 생기는 치질을 치료하는 경우에 자주 사용되고, 을자탕의 경우에는 만약에 이미 치핵이 진행되어서 배변 활동을 하였을 때 증상이 좀 악화되거나 아니면 통증이 심한 경우에는 사용을 하지 않는 편이고, 그리고 치질을 제외하고는 한방 해독제로서 한번 써볼 만한 처방입니다. 비슷한 처방으로 대황목단피탕이라는 처방이 있고, 대황목단피탕의 경우에는 자극성 하제와 더불어서 삼투성 하제가 포진되어서 굉장히 강하게 배변 활동을 도와주는 처방입니다. 두 번째는 보중익기탕입니다. 치질이 생기는 원인 중에 식습관이나 배변 습관 등으로 인하여 생기는 것보다는 예를 들어서 육체적 피로나 아니면 수면 부족 혹은 기력이 딸려서 생기는 치질의 보약 개념으로 사용할 수 있는 처방입니다.
한방적으로 이제 중기하함이라고 해서 이제 기력이 떨어지거나 아니면 몸이 피곤한 경우, 그런 경우에는 이제 인체의 장기들이 아래로 처지게 된다고 보았습니다. 그래서 이제 그로 인해서 위하수나 탈장, 치질 등이 이제 생길 수가 있다고 보았고, 이제 그러한 치질에는 보중익기탕이라는 처방을 사용하게 됩니다. 이제 황기, 인삼, 백출, 당귀, 진피, 승마, 시호, 감초가 들어간 처방이고, 이제 한방적으로 기력의 근원이 되는 비위에 이제 힘을 보태서 기력을 살리는 처방으로 볼 수 있고, 소화와 이제 피로회복, 원기회복에 도움이 되는 처방입니다. 특별한 원인 없이 이제 자주 치질이 발생하거나 피곤한 경우에 자주 탈항이 생기거나 치질이 생기는 경우에 이제 보약 개념으로 장복할 수 있는 처방입니다. 마지막은 이제 궁귀교애탕입니다. 궁귀교애탕은 이제 사물탕이라는 혈액에 도움이 되는 처방에 이제 지혈제로서 역할을 하는 아교, 애엽이라는 약재를 첨가한 처방입니다. 앉아서 이제 생활을 많이 하거나 아니면 기름진 음식을 자주 섭취해서 이제 항문 부위에 혈액순환이 원활하지 않는 경우에 이제 치질이 자주 생길 수가 있고, 그리고 잦은 치질 증상은 항문 부위에 출혈을 유발하기도 합니다. 이제 이러한 치질에 사용될 수 있는 처방이 궁귀교애탕이고, 이제 항문 주위 혈관을 튼튼하게 하고 혈액순환을 도와서 이제 치질에 도움이 되는 처방입니다. 궁귀교애탕은 현재는 이제 과립제로는 나오지 않는 처방이라서 이제 궁귀교애탕 대신에 당귀작약산이라든지 사물탕이라든지 쌍화탕 정도를 이제 대용으로 한번 사용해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요약하면 이제 변비로 인한 치질은 을자탕, 그리고 피로나 수면 부족 등으로 생기는 치질은 보중익기탕, 그리고 혈액순환이 안 되어서 생기는 치질에는 궁귀교애탕이나 사물탕 정도를 사용해 볼 수 있습니다. 이제 조건에 따라서 이제 이러한 처방 두세 가지를 합방해서 자신의 몸에 맞게 사용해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상으로 이제 치질에 사용하는 한약 처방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감사합니다.